기드온의 다른 이름이 여룹바알이라 그랬습니다. 이 기드온의 숙명은 바알과 함께 싸우는 자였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말의 뜻이 바알과 싸운다 하는 그런 뜻에서 이 기드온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에 그 바알 신을 섬기는 미디안 족속과 싸웠던 영웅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한국 전쟁에서 영웅이라 그러면 여러분이 누구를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왜 백선엽 장군 뭐 그런 얘기 듣지 않습니까? 6.25 전쟁 때에 아주 한국에서 위대한 영웅으로 지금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처럼 이 기드온 그러면 바로 그와 같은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이 기드온의 삶 속에서 그가 가장 절정이었을 때, 그가 온 미디안을 물리치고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평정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드온에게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정말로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당신은 우리 민족, 우리나라의 왕이 되시기에 충분하십니다. 당신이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그러면서 추대를 했을 때에 이 기드온이 말합니다. 아니요, 나도 당신들의 왕이 되지 않을 것이고, 또한 내 아들도 왕이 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내 손자녀까지도 절대로 여러분들의 왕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냥 연약한 종에 불과합니다. 오직 여러분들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을 이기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를 왕으로 추대하려는 그런 말은 다시는 하지 말라. 참, 너무 멋있지 않아요? 저 같으면 당장에 제가 왕으로 출마하겠습니다, 뭐 그럴 텐데 기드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용사 그리고 장군이 이 기드온 장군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얘기는 뭐지요? 이 기드온에게 또 한 가지 연약한 점이 있다면 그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그가 자신의 어떤 기념비적인 그 삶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뭐 조금 다른 얘기지만은 이제 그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가졌던 전리품 중에 금귀고리 같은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것을 나에게 주시면 내가 그것으로 에봇을 만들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금을 모아가지고 에봇을 만들었어요. 이것이 그의 흠이 되었고, 또 한 가지는 그가 많은 아내를 두었는데 자식이 70명이나 되었답니다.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 옛날에. 그렇죠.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니, 이제 기드온의 아내 중에서 세겜에 사는 첩으로 둔 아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들 중에 제일 좀 미천한 아내이죠. 근데 그 첩의 아들이 오늘 여기에서 나오는 아비멜렉 아들이, 이 형제가 70명이 있는데 자기는 첩의 아들이에요. 자기 어머니도 분명히 이 기드온을 통해서 자기를 낳았는데 무슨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자기 어머니는 첩이라. 그러니까 자기는 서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 열등감을 가지면서 내가 저놈들을 다 처치해버리고 내가 왕이 되리라 하는 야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정말로 이 아비멜렉이 자기 고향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니까 우리 세겜에 있는 나의 형제들 막 이래가지고 자기 사람들 모아서 세력을 만든 것입니다. 정말로 그래서 자기 아버지의 다른 아들 70명이나 되는 아들을 한 자리에서 다 죽여버렸어. 그러면서 이 아비멜렉이 지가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세상 권세가 좋다 하지만 세상 권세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3년 세월이 흘렀답니다. 그 이후에 세상에 자기가 왕이 되었던 그 백성들이 자기를 배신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오늘도 말씀에 보면은 신전에서 섬기는 그런 돈들을 모아가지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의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했다고 그래요. 지금 보면은 아비멜렉이 어떤 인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금세 알게 됩니다. 그러니 자기가 우선 왕이 되면 자기 고향도 높아질 거고 그렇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 권세가 3년이 가지를 못해서 자기 백성들에게 배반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자기를 배반한 다른 사람과 함께 또다시 전쟁을 하게 됐다는 그 얘기가 지금 쭉 나오고 있는 것이에요. 얼마나 아비멜렉이 잔인한지 말이죠. 자기가 치려고 하는 그 성에 가니까 그 성루가 있는데 사람들이 막 이제 전쟁이 나니까 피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성막루에 사람들이 다 숨어 있으니까 산에 가가지고 자기 사람 말합니다. 내가 나무를 꺾어서 어깨에 메고 가는 것처럼 너희도 다 나무 한 그릇씩 다 꺾어 가지고 나와 같이 가. 그래가지고는 그 나무를 가지고 가서 그 성루 밑에다가 놓고 불을 질러버린 것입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그 성루에 있었던 1000명의 사람들이 다 불타 죽었어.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언제는 그 사람들의 힘을 빌어가지고 자기가 왕으로 올라가더니, 그렇게 좋아하더니 자기를 배반한다고 해서 그냥 인정사정 없이 그냥 다 죽여버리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또 다른 성으로 갑니다. 그 갔더니 세상에 거기서도 사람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또다시 사람들이 다 한쪽으로 모이는데 그 성루로 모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뭐 잘 됐다, 저놈들도 내가 다 불태워 죽이겠다고 하면서 똑같이 그 성루 성벽 아래로 나무를 가지고 가서 불을 지르려고 불을 확 지르는 그 순간에 그 성루에 있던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가지고서 그냥 떨어뜨린 것이죠. 근데 희한하죠. 이야, 어떻게 정확하게 맞는지. 세상에 그 맷돌 윗짝이 쫙 내려오더니 아비멜렉의 머리통에 딱! 그 순간에 성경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두개골이 두 동강으로 깨어져 버렸어. 이야, 그렇게 아비멜렉은 죽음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이 세상 권세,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자기 아버지의 그 간절했던, 또 아버지가 그렇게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던 그것은 다 버려버리고, 아버지는 나도 내 자손들도 왕이 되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걸 다 버려버리고 건지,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자기 형제들까지 다 죽여버린 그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비록 이런 세상에 큰 권세는 말할 것도 없지만은 작은 것 하나도 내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또한 나의 야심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것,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인지. 이게 바로 마귀의 속성입니다. 마귀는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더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우리 주님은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 당신의 뜻이 무엇이든지, 당신의 뜻이 나의 생명이라면 나의 생명을 취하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셨고, 그 순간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마귀, 이 뱀의 두개골을 발로 확 짓밟아 죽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주님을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마귀의 길을 갈 것인지 우리 마음속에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를 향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그 길이 어디입니까? 비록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복을 허락할 것이고, 내가 세상 권세 그것을 바라보며 추구하는 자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 우리 마음속에 꼭 기억하면서 주님, 내가 주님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모든 역사, 지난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이렇게 귀하고 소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에 자기의 왕대를 거절하고 겸손히 살았던 그 기드온 여룹바알, 그 아버지의 뜻을 또다시 버려버리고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형제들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다 죽음으로 이끌게 한 또한 이 악한 자의 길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는 길도 이 두 가지의 길을 갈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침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나의 삶을 주님 앞에, 주님의 저울에 나는 어떤 인생으로 주님께 올려드릴 것인지, 하나님, 우리가 더 깊이 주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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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